차차차 뉴욕 동작입니다. 자, 발을 양발을 다 앞으로 가주시고 왼발 오른발 전부 다 앞으로 가게 되고 구십 도 회전을 하게 됩니다. 어깨하고 발이랑 같이 구십 도 회전, 그리고 발을 앞으로 구십 도 회전, 발 앞으로 차차차. 손을 앞에 커튼을 친다고 생각을 하면서 쭉 뻗어서 위로 올려주시면 됩니다. 손바닥은 아래로. 그래서 뉴욕 차차차 내렸다가 다시 들어서 뉴욕 차차차. 그래서 남자하고 여자하고 같이 잡을 때는 잡은 손 빼고 나머지 손만 올려주시면 됩니다. 차차차 뉴욕 차차차.